네, 안녕하세요. 하이크TV 알크입니다. 네, 저는 이제부터 하이크TV 안하고 이제 계모TV로 할 건데 계모입니다. 그리고 팀 이름 정했어요. 따봉그레라고 팀 이름 정하긴 했는데 지금부터 따봉그레 팀 이름을 팀을 구하려고 합니다. 제 캐릭터는 이거를 할 거긴 하고 이제 팀에 들으면 이제 풀셋으로 스킨을 만들 수 있으면 분이 있으면 제가 만들어달라고 할 거고, 만들어주실 분이 없다 그러면 제가 직접 손수로 제작할 거고요. 이건 정식판이면 좋겠습니다. 팀이면 정식판으로 다 같이 똑같은 버전으로 영상을 찍는 게 더 좋겠죠. 그리고 저도 팀이 한 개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팀으로 들어오시려면 또 말해주시고, 네, 저는 먼저 팀 좀 만들고 나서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이 영상 유튜브에 올릴 거고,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중지하자마자 그 유튜브에 올리기 때문에 네, 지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2월까지 올리도록, 2월까지 하고 발표자를 2월에 발표하겠습니다. 댓글에 나이랑 그리고 나이, 그리고 성별, 그리고 마크 잘하는 거, 편집 할 수 있는지 못하는지, 그거 못하면 못한다고 써주시고, 잘하면 잘함, 보통, 매우 잘함, 잘함 이렇게 뭐 자신이 해주세요. 네, 그러면 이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